어머니 성주집 다 와가는데 우리 뭐 좀 사가야 안 되겠습니까?
뭘 좀 사가갈까?
햄버거 사갈까? 요 앞에 맘스터치 있는데 햄버거 사갈까요?
햄버거집이 옆에 있네. 그래. 거기서 햄버거 좀 사가갈까?
어, 아들, 우리 너희 집 지금 다 와가거든.
예.
할머니가 햄버거 사가자 하는데 지금 맘스터치 앞이거든. 니 뭐 먹을래?
아, 맘스터치요? 할라피뇨 통살버거 하나랑
뭐?
뭐, 뭐?
할라피뇨 통살버거 하나랑 팝콘볼 하나 사주세요.
할라피뇨 통살버거, 팝콘볼.
와, 따 어렵대 이름.
오케이, 오케이. 아, 따 엄마.
어?
사도 못하겠다. 이름이 어려워가지고.
알겠다, 사갈게.
응.
어머니, 이름 들었습니까?
어?
뭐라 돼요?
몰라? 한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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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살버거.
할라버거. 못 살아서 맞죠, 엄마. 알아듣도 못하겠다.
어머니 오늘 미션 드릴게요.
<laughs> 뭐?
요새 동사무소 가면 우리 등본 뗄 때 딱 눌리면 등본이 찍 나오잖아.
응, 응. 어, 어, 어,
그 요새 음식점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번호를 띡띡띡띡 자기가 이렇게 자판기처럼 눌려야 돼.
어, 어.
앞으로 이거 못 눌리면 밥도 못 사 먹는다.
그래, 엄마. 맞다. 다 그렇다.
밥도 못 사먹나?
어, 그래서 오늘 햄버거는 어머니가 눌려가지고
그래, 그래.
어, 어.
햄버거를 이렇게 사가지고 주문해가지고 찾아오는 건데
그래, 그래, 맞다. 엄마도 그런 거 한번 해봐야 된다.
할 수 있겠어요?
어째 한번 해보자. 그냥 비워보자, 뭐.
가봅시다. 한번 배워봅시다. 뭐 유튜브
그래, 맞아, 엄마.
어, 어, 응, 그런 게네.
할머니인데 할 줄 알아야지. 화이팅!
화이팅!
아까 뭐라 했나, 엄마? 할라,
한라버거, 한라버거.
<laughs> 가봅시다.
할라피뇨 통살버거.
할라피노 통살버거.
아, 그래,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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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화이팅.
할라, 할라피노, 피노 통살버거. 예, 통살버거.
요새는 엄마 그거 못하면 어디가 밥도 못 먹는다.
어.
잘해야 된다.
와. 뭐 이런 나이만 먹었지. 밥은 뭐 어디로 먹었노, 그러면.
에 <laughs> 그래, 배우면 된다, 배우면. 어, 여기, 여기 있다.
어, 여기 나.
자, 들어갑시다.
<laughs> 아까 그런 거는, 그, 우리가 내가 읽었던 거는 없다.
아까 읽었던 게 뭔데? 승주가 이야기한 거 그게 없어?
그래서, 아, 어, 어,
어, 다른 것도 막 눌리봐라, 엄마. 엄마 마음대로 막 눌리봐라.
세트를 선택해주세요.
하려고, 여기 또 취소.
여자 취소가 없어?
없대, 없잖아.
큰일 났네. 왜 없지?
하나, 어, 하려고 취소. 여기 또 취소.
취소. 또
어, 하려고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또 하면 없는데.
큰일 났네.
세트를 선택해주세요.
하려고 큰일 났는데?
왜 자꾸 큰일 났네. 없어서 오늘 하루 종일 눌려야 되게 생겼네.
없는데? 근데 이외에도 이것밖에 없잖아.
그, 그거 눌려봐라 그래. 그럼 혹시 있는가?
어,
할라피뇨 통살 버거.
어.
어, 세트, 단, 단품.
어.
이거 한 개만 할까?
어, 뭐 엄마 이제 엄마 마음대로 하세요.
어, 이거 할까? 예?
세트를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확인.
어, 어, 뭐 하긴.
확인.
어.
오, 이제 오, 오.
어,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엄마 하나 했다. 근데 또 아까 전에 뭐라 했노, 엄마? 뭐, 뭐, 뭐?
뭐, 어.
무슨 팝콘 사오라 안 하더나?
팝콘?
팝콘. 무슨 팝콘이었는데 나도 까먹었다.
어.
무슨 팝콘 사오라 했는데.
팝콘은 없는데 치킨 에그.
저 아무거나 눌리봐라. 저 위에 또 뭐 많네.
매장, 첫 화면, 포장.
밑에는.
밑에 사이트, 치킨, 버거, 만, 만스 세트, 신제품. 이거밖에 없는 건데.
그 아무거나 다 눌려보면 나오겠지.
나오게 한번 눌려보자.
어.
이것도 아니고.
아니고, 그럼 또 다른 거.
어, 취소?
아니, 아니, 아니. 그 옆에 거 그대로 눌려보면 안 되나?
아니? 그냥 눌려봐도 되나?
어, 아무거나 눌려봐라, 엄마. 마음대로.
세트를 선택해 주세요.
이것도 없고, 치킨.
어.
여기도 없고. 아, 아, 취소해. 취소하고.
어, 실수하고. 또 잘해야 된다, 엄마.
다시 한번 눌려볼까?
왜냐하면 이거 이제 배워야지 또 다른 것도 다 시키니까.
버거, 어, 맘스.
야, 아무거나 딱 마음대로 눌려봐라.
여기 다 사이드 치킨.
어, 사이드.
세트를 선택해 주세요.
어, 됐. 이거는 이제 뭐 나왔는 거 같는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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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더라? 아까?
뭐라 하더라?
아까 팝콘이란데.
무슨 팝콘이라 그러는데.
팝콘, 팝콘, 팝콘. 팝콘 여기도 없다.
뭐, 뭐 자꾸 눌리봐라. 꼭 깜빡깜빡한데 눌리봐라, 그 밑에.
응. 이거, 이것도 눌려볼까? 팝콘.
아니, 요거 요거 깜빡깜빡하는데 눌리봐라.
아, 요거, 요거 눌려볼까? 어.
안 눌리지네.
안 눌려진다. 아.
아메리카노 확인돼 뿐데 그러면? 음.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하나 샀고. 와이고야야.
아이고야, 큰일 나네, 이거.
주스. 큰일 났다.
어, 또 뭐, 또 시켜붙다 그래.
뭐 또, 뭐 또 시키붙다. 그럼 뭐 시키고 잘했다, 마.
팝콘 없다.
그 희한하네.
응, 응.
팝콘 어디 가쁘스고.
팝콘 없다, 지금.
엄마, 아까 전에 그 주문한 거 다 어디 가뿐노?
응?
없어졌다.
없어졌대.
없어 어디 갔을꼬?
그러니까 내가
희한하네. 그럼 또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다시 해야 된다고?
어, 어찌하겠고?
그러면 또 막 보고 한번 올려보자.
그럼 보고 또, 또 눌리라.
또네.
어.
아유, 사이트, 사이트, 저 어디, 어디 갔노?
아까 어디 갔노?
사이트.
어디 갔노? 어, 맞다, 맞다.
아, 요거.
띵동댕.
이거
할라피뇨
어,
눌려고.
통살버거.
어,
세트.
어, 세트.
단, 요것만 한 개만 하자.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하자.
단품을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확인.
어, 어, 오.
응.
됐고. 자, 그럼 또 하나 했고, 그 다음 또.
그 다음에 한 개는 됐고. 아, 그거는 없네, 지금. 팝콘은 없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치킨 사가 가자.
아, 치킨 사갈래요? 어, 치킨 시키세요, 또.
어, 응. 또 시킬까?
저 어디 갔노? 어.
그러면, 어, 간, 이거 가, 이거 시키자.
뭐 시킬고, 엄마?
이거 성도 잘 먹잖아.
치파오 떡강정.
이거 시키자.
어, 그거 시키고.
응.
세트를 선택해 주세요.
확인.
확인.
버거는 했고, 치킨 했고. 한번 이거 한번 눌려보자.
이거는 없다. 그러면 내가 아무거나 해가 갈게. 아무거나 해가 가고 아무거 뭐, 아무거 뭐 먹지 말아지.
세트를 선택해 주세요.
이거 진짜로 내가 샀던 거만 자꾸 나오는 거다. 자꾸 샀던 거만 나온다. 모르겠다.
세트를 선택해 주세요.
하긴.
결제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맞나? 엄마 시킨 거 맞아요?
응. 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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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어째야 되노?
그 다음에, 이거 줬잖아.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빼고.
자, 그러면 여기
대기 번호를 확인해
카드를
오!
주세요.
뽑아주세요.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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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맞지?
네. 요! 이제 다 했다, 다 했다, 엄마. 이제 그거 뭐 어째야 되노? 어, 어, 빼고.
이거 빼고, 응.
그 다음에.
이거 빼고, 응.
빼고. 그래, 이제 그럼 됐네. 다 했네.
포장해주면 갖고 가면 되네. 너무 어려워갖고, 진짜로, 막, 나이만, 나이 먹으면 안 되겠다. 좀 젊어야지. 나이 먹으면 안 되겠다.
아니다, 엄마. 연세 있으신 분도 배우면 된다, 배우면.
응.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렇지.
응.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노?
진짜, 진짜 언제 배웠고. 참, 내가 지금 모르는데 하려고 하니까네 진짜 진땀이 나네. 응, 응, 진땀이 난다, 진짜.
진땀이 나죠, 엄마, 진땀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성주가 햄버거 한 개만 사오라 했는데 이렇게나 많이 시키면 누가 다 먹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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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뭐, 누가 뭐도 먹으면 되지.
어?
어?
<laughs> 어쩌라고 그러면 나중에 밥 얻어 먹으려고 하니까네 한 개라도 더 떼봐 봐야지.
눈, 눌릴 때 쫄 있지?
응.
땀이 삐질삐질 안 나대요.
진땀이 났다, 진땀이. <laughs>
<laughs> 나도 옛날에 처음에 서니까 이 삐질삐질 무무무무 해지더라. 그래 학원 애들한테 시켰거든. 덩어리 식은 땀이 쭉 나더라.
엄마가 시킨 할라피뇨 통살버거 여기 있네.
응.
승주가 시킨 거 할라피뇨.
오, 그거 사왔네.
그래.
어.
오, 대단하대, 대단하대, 어머니요.
엄마 사왔다.
그, 그거는 그래 자꾸 눌려가지고 샀는데 그 다른 거를 한번 눌려 봐, 봤지 뭐 그냥.
어.
그 엄마 이제, 이제 어디 가갖고 이제 좀 시켜 먹겠나?
응. 좀 어려울 것 같지는 하지만 내 굶어 죽진 않아지 싶다 이제.
어, 야, 이제 굶어 죽지 않는다, 엄마.
<laughs>
안 되면 아무거나 눌리가 이렇게 뭐 대충 몇 개 먹으면 되지 뭐.
응.
그래, 그럼.
그러니까 굶어 죽진 않았.
근데 식당 가서 김치찌개 눌려야 되는데 된장찌개 눌리는 건 어쩔 수 없다, 이제.
응.
그래. 저 서 있는 기계 이름이 키오스크라는 거야.
어, 어. 키오스크.
엄마, 엄마처럼 있잖아.
어?
지금 이제 키오스크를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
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전국에 국민 모두 사람들이 다 배울 수 있는 디지털 배움터라는 게 천 곳이나 있단다.
아.
천 곳이나.
아, 와.
어, 천 곳이나 있대.
오.
와.
그러면 뭐 할머니뿐만이 아니라 그냥 이거 뭐 키오스크 이런 거 잘 모르겠다, 디지털 관련된 걸 모르겠다는 사람들은 다 거기 가서 배우면 되는 거라.
어디 가서, 응.
양산에도 있어.
양산에도 있대.
오, 어머니 좀 배워야 되겠는데.
그 가야 돼, 가야 되겠다.
엄마 배워야 돼.
어.
맞지, 엄마?
어디라고?
디지털, 아니, 디지털,
<laughs> 어, 디지털 배움터, 엄마.
디지, 디지털, 어.
디지털.
아, 지, 디, 디, 디지털, 대,
디, 디. 디지털. 키오스크 말고라도 디지털을 잘 모르겠다.
어,
그러면 이제 컴퓨터로 뭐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 이런 걸 잘 모르겠다 하면 전부 다 거기에 가면 다 가르쳐 준대.
어,
맞춤별로, 체계적으로.
아, 어,
체계적으로 궁금하시면 네이버에 디지털 배움터 쳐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확인해 봤어.
어,
세상이 편하게 변하면서 빠르게 변한데 변할 때마다 그래도 배워야지 같이 살지.
어.
그래서 정부에서 또 나라에서 이렇게 공공기관에서 교육도 시켜주잖아.
진짜 우리나라 좋지.
아,
진짜 좋지.
맞지?
근데 어머니가 우연히 아무 때나 두드렸는데 햄버거를 네 개를 시켰다.
그래. 딱 네 개 딱 잘 맞았네.
알고 시켰어요.
아니,
콜라는 몇 개 시켰는데.
콜라. 한 번밖에 안 눌렸는데.
근데 세 개나 <laughs> 나오는데 이거 치킨은 왜 시켰는데?
치킨?
응.
치킨은 그 위에 그거 뭐 아무 아무거나 눌러 보면 뭐가 나오든 나오겠다 싶어.
응. 이거 감자튀김은 왜 시켰는데?
그거 다 똑같다.
이거는
감자튀김 찌어 찌어 왔는가 이런 거.
이거 이마에, 이마에 큰 건데.
이마에 큰 닭다리는 또 이거 와, 이마에 큰데 이건 또 누가 다 무라고 이마에 시켰는데.
와, 닭다리도.
그러네.
뭐, 누가 먹어도 못 먹게.
잘했습니다.
와,
손주야, 이제 일러가지고 이거 좀 물어.
잘했습니다. 오늘 잘했습니다. 어머니 따라다니면 밥은 먹고 살겠다.
그래.
밥 밥만 먹으면 된다 이제.
맞죠? 안 굶어주면 된다, 맞지?
어, 안 굶어 죽으면 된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익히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어.
그래. 엄마 이제 먹자.
와, 진짜.
먹읍시다.
먹자.
자, 콜라 한잔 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건배!
야.
건배!
수고하셨습니다.